지난달 이십사일 정체불명의 소형 무인기가 경기도 파주에서 추락된 채 발견된 후 연이어 추락된 또 다른 소형 무인기가 백령도와 삼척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국방부는 그간의 조사를 통해서 잠정적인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이 소형 무인기들은 북한이 군사적 목적의 정찰 활동을 하다가 추락한 것으로 판단했고, 현재는 초보적인 정찰 기능 정도가 가능하지만 앞으로 성능이 향상되면 자폭 기능까지도 갖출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였습니다. 사실 북한이 중국이나 러시아의 무인기를 모방한 다양한 군사용 무인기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발견된 것은 길이나 폭이 이 미터 전후이고 무게도 십오 킬로그램 이하로 매우 크기가 작다는 특성이 있는데요. 크기가 작으면 군사적으로 이것을 탐지하는 데 쓰는 우리의 방공용 레이더에서 포착하기 어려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의 방공용 레이더는 속도가 빠르고 제법 크기가 큰 비행체들에 맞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물론 크기가 작은 소형 무인기인 경우에 그 내부에 탑재할 수 있는 각종 장비나 무기 그리고 연료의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즉 이것은 정밀한 정찰에 필요한 첨단의 영상 장비와 고도의 송수신 장치를 갖추기는 쉽지 않고 효과적인 폭격 능력이나 기동성 있는 장거리 작전 능력은 더욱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북한은 소형 무인기 제작 기술과 여타의 무기체계 기술을 계속 발전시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국방부의 우려처럼 소형 무인기가 새로운 군사적 위협으로 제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도 사전에 이를 대비할 필요성이 있는데요. 이 사안에 대해서는 방어 측면에서 북한의 소형 무인기를 탐지하고 격파시키는 능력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크기가 작은 비행체들에 대한 방공체계 전반을 재점검함은 물론 이를 탐지할 수 있는 전술용 레이더나 사거리가 길고 정밀성이 높은 방공포를 개발하여 도입하고 배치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소형 무인기 위협은 조금 폭넓게 보면 근래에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은밀성을 이용한 위협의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 북한에 의한 천안함 피격 사건이나 사이버 공격과 같이 도발할 경우에 그 주체의 즉각적인 식별이 용이하지 않은 부류의 위협인 것이죠.
북한은 우리의 즉각적인 원점 타격과 같은 강력한 도발 대응 방식을 피하기 위해서 이러한 은밀성에 바탕을 둔 도발 방식을 점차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도 이 은밀성에 초점을 맞추어 기존의 사고를 뛰어넘는 다양한 상상력을 가지고 시나리오와 대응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으로 또 다른 대비 측면에서 본다면 무인기의 활용에 관한 우리의 여건을 점검할 필요도 있습니다. 무인기는 현대전장에서 각광을 받는 도구로서 그 효용성이 뛰어나서 현재 우리도 무인기를 군사작전에 활용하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리의 활용은 북한에 비해 기술 수준이나 운용 방법이 뒤떨어지게 되면 관련된 작전 능력에 엄청난 부담이 오게 됩니다. 소형 무인기뿐만 아니고 무인기 전반의 기술과 운용에 대해서 북한에 대해 비교 우위를 확보하게 하는 정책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현재까지 드러난 북한의 소형 무인기는 군사적 관점에서 보면 아직은 효용성이 제한되는 수준이지만 우리의 향후 군사 대비에 있어서는 폭넓은 시사점을 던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